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는 사람답게 삽시다.
여러분이 오늘까지 이번 주 한 주일 동안 믿는 사람답게 사셨어요? 진짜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마음이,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이 내가 믿는 사람답게 살고 있는지. 저는 많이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난주에도 그랬고, 뭐 크리스마스 때도 본문이 똑같은 걸 막 했어요. 그러면서도 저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내가 지금 믿는 사람답게 살고 있는지 올 한 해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또 이 설교를 준비를 합니다. 저 끝내 이거 믿는 믿음 갖고 제가 주님 품에 안기는 그날까지 믿음 갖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 믿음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뭐로 나타나야 돼요? 예배자의 삶으로 나타나야 돼요. 여러분의 삶이 예배자의 삶으로 일주일 동안 잘 사셨으면 기적이죠. 기적입니다. 그것이 기적이에요. 최근에 뉴스를 이렇게 해서 보면요, 이 지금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아주 큰 위기를 맞고 있죠. 지금 뉴스 여러분 보셨어요? 공적인 제도는 강화됐어요. 이번에도 대통령이 그랬죠. 좀 어려우신 분들 바우처도 좀 많이 줘라. 그래서 춥지 않게 살게 해줘라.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제도는 강화가 됐어요. 근데 그 제도가 실질적으로 서민까지 안 온다는 얘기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신뢰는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거죠. 누가 진짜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하는가 하는 질문이 곳곳에서 지금 울려 퍼지고 있어요. 특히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가짜 정보와 조작된 소식이 넘쳐나고 있죠. 지금 다 가짜가 너무 많아요. 이 상황에서 진짜 된 사람, 그리고 본질을 잃지 않는 사람의 가치가 지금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죠. 아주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사람들은 진짜를 찾고 있어요. 근데 가짜가 진짜보다 더 진짜 같아요. 진짜는 진짜라고 말하지 않아요. 가짜가 진짜라고 우겨대는 거죠. 이런 거죠.
왜 진짜를 찾고 있어요? 진짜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열려요. 그리고 그의 말을 신뢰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그 존재 자체가 진짜의 사람 옆에는 영향력을 미치죠. 진짜니까. 이런 거죠. 그러나 정작 자신에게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진짜인가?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해보세요. 나는 진짜 믿는 사람인가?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가? 라고 질문을 해보면 때로는 흔들리고 때로는 변하기도 하고 때로는 내 본질을, 믿음의 사람이라는 본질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살아갈 때 있죠. 이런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는 사람답게 살아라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정체성을 가진 사람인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1절부터 16절까지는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까지 계속 족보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이 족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이야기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이야기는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야 할 이유와 근거를 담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계보를 쓴다면 여러분의 이름이 그 계보 속에 들어가겠어요? 아멘 하셔야죠. 이거는 붙잡아야죠. 아멘 해야 되지. 네, 그렇죠. 아멘 하신 분들은 그래도 믿음을 지켜가려고 하는 사람이죠. 지금 한 사람 빼고. 여러분, 내 삶이 계보에 들어갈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나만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요셉이 요셉을 통해서 흘러 넘치죠. 요셉이 간 자리마다 복을 받죠. 그럼 여러분이 간 자리마다 복 받고 있어요? 아멘이야죠. 여러분의 간 자리마다 망하고 있으면 뭐가 문제가 있지. 여러분이 가는 자리마다 복의 복을 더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세상 속에서 믿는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향해서 쓴 거예요. 유대인이 누구예요? 믿는 사람들, 복음의 사람들, 지금으로 말하면 교인들에게 쓴 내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면 다윗의 왕위가 회복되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 완전히 이루어질 걸로 봤어요. 그러나 막상 예수님이 오셨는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이 사람이 정말 약속된 메시아야? 라고 의문을 가졌어요. 왜 이렇게 생각했어요? 유대인들은 정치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그냥 와서 다 싹 쓸어버리고, 그래서 다윗이 나오는 거죠. 다윗은 다 물리적으로 한 거죠. 그래서 다윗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가 딱 오면 그냥 정치적으로 싹 다 쓸어버리고, 아이 그냥 오늘부터 그냥 기독교 국가야 막 이렇게 하면서 아주 그냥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막 앉혀놓고 막 이렇게 할 줄로 알았어. 그랬는데 막상 메시아라고 왔는데 무슨 모양 왕궁에 온 것도 아니고 어디에 왔어요? 마구간의 구유 안에서 누여 있어. 그 아기를 쳐다볼 때 아주 볼품없는 아기로 이렇게 봤어요. 그러니까 과연 아유, 우리를 구원해줄 메시아야? <laughs> 이런 거죠. 왜 다윗과 아브라함이 나왔는지 알죠? 아브라함은 축복의 통로였죠. 아주 그냥 엄청난 축복을 받은. 그리고 다윗이 왜 등장을 해요? 물리적인 힘으로 싹 다 쓸어버리는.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를 하죠. 그 승리, 물리적인 승리와 복의 복을, 어디 아브라함의 복을. 여러분 지금도 이걸 꿈꾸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지금도 물리적으로 그냥 싹 다 쓸어버리고, 지금 물리적인 게 뭐예요? 일확천금 먹고, 응? 나 하고 싶은 거 하고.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돈 많고 시간 많으면 할 짓 딱 하나밖에 없어요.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돈 많고 시간 많아봐요. 할 짓이 뭐가 있나? 하나밖에 없어요. 여자고 남자고 가릴 거 없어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돈 없는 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계속 돈 없으면 안 되지. <laughs> 네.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오늘 아침에도 아내와 이야기를 잠깐 했어요. 아, 나는 가진 것도 없는데 어째 이렇게 되지? 이렇게 했더니 아내가 그러더라고. 당신이 가진 게 왜 없어? 뭐 생각한 걸 못했어. 도움을 줄 자리를 못 줬어. 뭐 먹고 싶은 걸 못 먹어. 얼마나 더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 정도면 돼요. 그거보다 더 많으면 뭐예요? 시간 많으면 할 짓 딱 하나라니까. 진짜로 그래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볼품없는 아기로 보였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과연 메시아인가라고 물음표를 팍팍 찍었죠. 이렇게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 마태복음에서는 어떻게 얘기해요? 첫 문장부터 아주 범상찮게 시작하죠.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왜 아브라함과 다윗이 나왔는지 이제 이해되시죠? 어떻게 생각하니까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은 믿음의 시작부터 아브라함을 잇고 있는 거고 하나님 나라의 왕인 누구? 다윗의 후손으로 참된 메시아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구유에 누여 있지만 참된 메시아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16절에 어떻게 얘기하고 있어요? 읽어봅니다. 시작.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우리 본문의 핵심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아주 우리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마태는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또 약속이 성취되었다고 지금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떻게? 너희는 어떤 사람이냐고 지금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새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 믿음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사람답게 살라는 요구는 선택이 아니라 정체성인 거예요. 나의 정체성이 누구예요? 믿음의 계보. 거기 안에 들어가는. 그렇다면 믿는 사람답게 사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고 은혜 받고 우리 삶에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믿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정체성을 잊지 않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죠. 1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 역사를 어떻게 끌고 오셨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왜요? 지금 신약시대에 와가지고 아브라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야기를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로 끌고 왔다는 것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계보 안에 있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다고 한 왕이 몇 명이에요? 딱 한 명이에요. 다윗 왕 하나밖에 없어요. 물리적인 힘으로 싹 다 쓸어버린.
또한 그 사이에는, 아브라함과 다윗 왕 사이에는 순종의 이야기만 있는 것은 아니었죠. 불순종과 실패, 좌절과 회복의 흔적들이 끊임없이 흐르고 있어요. 이 족보는요, 거룩한 영웅들의 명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평범한 사람들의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계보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도 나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각자의 자신에게 하나님이 너도 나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새 정체성을 받았어요. 그죠? 여러분, 이게 느껴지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계보를 이을 나의 정체성, 정체성이 뭐예요? 나의 존재감이죠. 여러분, 내 존재감이 분명하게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갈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너 그때 왜 그랬어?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 앞에 나는 과연 무엇라고 대답을 하겠습니까? 아브라함 역시 완전한 인물이 아니에요. 두려움 앞에서 흔들리기도 했고요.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다가 실수한 것도 많았던 인물이 아브라함이에요. 그죠? 자기 아내도 팔아넘긴 인간이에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실수가 있었지만 나의 정체성을 깨닫고 나서 뭐가 돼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탄생을 하는 거예요. 실패와 좌절 속에서 있었던 거죠. 이렇게 실수를 했던 아브라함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15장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행위를 본 게 아니에요. 행위를 본 것이 아니라 뭐를 봤어요? 믿음을 봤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럽니다. 행위를 엉뚱하게 해, 막 해, 막 살아. 그래 놓고 어떻게 해요? 난 믿음은 있어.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은 그렇게 살지 않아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믿음과 행위가요, 별개로 가지 않아요. 잠시 넘어질 수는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믿음의 사람을 실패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아요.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믿는 사람은 이렇게 행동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는 불변합니다. 변하지 않아요. 내가 잠시 믿음을 따라간다고 그러다가 잠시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시 일어나서 다시 찾아가는 거죠. 세상의 가치가 흔들릴 때도 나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내 정체성을 붙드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삶으로 증명하는 거예요. 본문은 그 사실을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보내주고 있죠. 오늘 16절이죠. 본문 앞절입니다. 시작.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 말씀은요, 예수님의 오심이 인간의 계획이나 노력, 혈통의 우월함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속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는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셉은 이름 없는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마리아 역시 아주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의 그 평범한 삶을 사용해 주셔서 누구를 보여요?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를 보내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의 놀라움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때 막 설레이지 않아요? 마음이? 이 사실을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죠. 믿는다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조건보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신뢰하는 거예요. 눈으로 보는 것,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 신뢰를 얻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해되지 않는 순간들이 찾아오죠. 앞은 보이지 않고 이유를 알 수 없는 시간들이 우리 앞에 느닷없이 닥쳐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평범한 사람을 통해서, 평범한 일생을 통해서, 평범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강함을 드러내고 계세요. 그리고 작아 보이는 삶을 통해서 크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평범한 목동이었지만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23편 1절이죠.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의 인생은 결코 순탄하지 않는 삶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다윗을 절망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는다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 믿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 내 삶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오늘도 바라보고 계신가요? 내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지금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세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1장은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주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16절로 가서는 어떻게 해요? 이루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선포해주고 있죠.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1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했고 16절에서 정체성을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죠. 믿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삶 속에서 드러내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있어요? 찬양할 때 보니까 안 드러나는 것 같아. 찬양할 때도 드러나야 되죠. 나한테 좋을 때는 드러나고 안 좋을 때는 안 드러나고, 그럼 안 드러나는 거지. 예수님의 족보 속 인물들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흘러갔어요. 어떻게 돼서? 늘 하나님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을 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여러분의 삶의 안에 그루터기가 하나님의 생명이 있을 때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 나라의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없으면 통로가 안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관계 속에서 예수님의 성품과 사랑이 드러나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예배자의 삶이죠. 믿는 사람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돼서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의 삶을 보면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 넘치고 있죠? 아멘이 하셔야죠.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1장 21절이죠. 시작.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바울의 삶은 어디서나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이었어요. 우리도 바울처럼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매일의 선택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드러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깊은 깨달음을 주고 있죠. 그게 뭐예요? 믿는 사람답게 사는 것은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삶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족보에 연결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불러주신 소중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러므로 세상 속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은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세상은 흔들리고 마음이 불안한 순간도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평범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우리는 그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아멘이죠. 그리고 우리는 일상생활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성품과 사람이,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날 때 그것이 믿는 사람답게 사는 삶이에요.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났어요? 예수님의 그 사랑이 드러났나요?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미갈이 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미갈 반대되는 사람이 누구예요? 아비가일이죠. 남편의 실수를 덮어서 이런 지혜 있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삶이 이렇게 새롭게 시작되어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고 믿는 사람답게 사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